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. 우리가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딱 붙잡아 주십니다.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품 안에서 늘 새롭게 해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십니다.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믿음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자, 오늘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성막 가운데 하나님의 전 가운데 이제 필요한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이제 만들면서 정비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 절에 보면 브살렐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했습니다. 언약궤를 또한 만들게 합니다. 하나님께서 이제 온전하게 하나님의 그 임재를 또한 깨닫게 하시고 임재 가운데서 우리를 만나 주시려고 또한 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. 자, 그래서 그 언약궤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다 나타나십니다. 늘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겠습니다. 자, 다윗을 보십시오. 다윗과, 다윗은 그 언약궤가 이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올 때 환호를 하면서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잖아요. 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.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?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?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줄 것을 믿습니까? 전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살아갈 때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아버지의 품 가운데서 더욱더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. 자, 순금으로 육 절에 보면 속죄소를 만들었다라고 말합니다.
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이 이제 깨끗하고 순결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에요. 그렇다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. 여전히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있다면, 죄 가운데 살아간다면, 어둠의 영에 의해서 어둠에 끌려가고 있다면 우리는 온전해질 수 없거든요. 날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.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야 됩니다. 아버지, 연약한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. 어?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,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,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으로 우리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 모든 일들이 하나하나 풀리게 되어집니다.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그 순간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. 하나님이 하셨습니다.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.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. 자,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온전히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 살아가야 되는데, 우리가 어느 순간 갑자기 그 마음속에 교만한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내가 잘하고 있지? 내가 하지? 어? 내 자신이 딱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 시작해서는 내가 교만해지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? 그때부터 시작해서는 어둠이 내 마음을 붙잡고 흔들어 버립니다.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싶어도, 하나님을 바라보고 싶어도 그때는 어둠이 우리의 눈을 딱 가려버리기 때문에 도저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. 그냥 어? 개가 어? 딱 어? 목에다가 어? 고리를 딱 해갖고는 줄을 달아갖고는 가잖아요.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못 가잖아요. 응? 그와 같이 어둠이 우리를 딱 고리를 딱 만들어 갖고는 끌고 가면 우리는 아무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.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의 모든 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만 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야 됩니다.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성막 가운데 성소와 지성소 가운데 하나님의 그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와 또한 어, 등잔대와 어, 진설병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다 정비해 놓으면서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섬기게 하십니다. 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밝혀줘야 됩니다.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열어지는 거예요.
우리가 낮에 딱 어? 길을 가는데 어? 빛이 딱 비치잖아요. 해가 딱 돼서 빛이 비치잖아요. 그러면 환하니까 잘 다닐 수 있습니다. 근데 보세요. 애굽에 어둠이 딱 임해갖고는 캄캄해졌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? 아무도 어? 길을 찾을 수가 없었잖아요. 어둠이 딱 우리에게 임하면 아무리 하나님께서 빛을 갖다가 비춰줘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빛을 따라 살면 괜찮은데 어둠을 바라보고 어둠이 우리 가운데 딱 어? 비춰버리면 그 어둠 속에서 우리는 갇혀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만 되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야만 되겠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나가야 되겠습니다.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. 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아야 됩니다. 우리는 날마다 거룩한 산제사를 드려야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, 내 삶이 이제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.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주시옵소서. 우리가 입술로 범죄하잖아요. 하나님께서 그 입술을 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는 어? 입술을 조심해야 됩니다. 말 한마디로 그 영혼들이 낙심하게 되어지고 힘들 수도 있고 그 말 한마디에 그 영혼이 완전히 어? 솟생게 되는 그 힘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 어? 말 한마디에 그 천냥빚을 갖다가 갚는다 그러잖아요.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축복권을 주셨어요. 하나님께서. 우리가 말할 때 그 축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. 축복의 통로로서 우리는 살아갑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나와서 이제는 기도할 때 온 세상을 향해서 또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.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무릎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십니다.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제는 거룩한 향기를 드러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살아갑시다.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, 주의 성령께서 이끌어가실 수 있도록 우리는 모든 걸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말씀 앞에 우리가 섰을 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그 갈 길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축복의 통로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온전한 삶을 사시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하나님 오늘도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가는 길 모든 순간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